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불타고 있는 주제가 바로 고려아연과 영풍그룹의 경영권 분쟁 사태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고려아연의 주가가 55만원 정도였지만 현재 76만원까지 폭등을 한 상태입니다. 고려아연은 세계 1위 비철금속 기업임과 동시에 국가기간산업이라 불릴 정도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이 왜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선 고려아연의 지배구조와 배경 지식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탄생은 1949년 황해도 출신의 두 명의 기업가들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두 명의 기업가가 바로 고 장병희, 최기호 창업주들이죠. 이들은 끈끈한 동업정신을 가지고 영풍기업사라는 기업을 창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부의 중화공업육성 정책에 발맞춰서 1970년에 석포제련소를 준공하며 비철금속 제련업에 뛰어들었고 1974년에는 울산에 온산제련소를 만들게 됩니다. 이 온산제련소가 지금의 고려아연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제련소 생산 능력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석포제련소를 영풍의 장씨 가문이 운영하게 되고 온산제련소는 고려아연의 최씨 가문이 경영을 하는 방식으로 75년 동안 공동경영을 했었고 2세대까지는 공동경영체제에 큰 균열 없이 유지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3세대부터 양측이 찢어지는 상황이 연출이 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미 깨졌다고도 볼 수 있죠. 원래 영풍과 고려아연은 본사를 같은 곳에 두고 있었고 1층 로비에는 고 장병희와 최기호 창업주들의 흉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분쟁 과정에서 고려아연이 본사를 종로로 이전하게 되는데 이때 최기호 창업주의 흉상을 들고 가면서 두 가문의 이별이 확실시 됐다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고려아연과 영풍의 경영권 분쟁은 최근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진행됐었고 2024년부터 해당 분쟁이 본격화됐었죠. 우선 영풍그룹과 고려아연을 중심으로 지배구조를 간략히 살펴보면 고려아연의 최대 주주는 영풍입니다. 그리고 영풍의 지분율이 25.4%이고 영풍의 최대 주주는 장씨 일가이며 영풍 지분의 과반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풍그룹을 장씨 일가가 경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고려아연 지분구조를 보면 장영진 고문의 장씨 일가들의 지분율이 33.1%고 최윤범 회장의 최씨 일가가 가지고 있는 지분이 15.7% 정도 됩니다. 그런데 고려아연의 실질적인 경영은 15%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최씨 일가가 하고 있고 2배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영풍은 사실상 고려아연의 최대 주주로 지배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씨 일가에게 기업 경영을 맡기는 구조였죠. 최대 주주인 영풍 입장에서는 최씨 일가는 고려아연을 경영하는 경영 대리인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2022년 3세 경영인 최윤범 회장이 고려아연을 경영하면서부터 두 일가 사이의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최윤범 회장은 자신들의 지분율을 올리기 위해 장씨 일가와 협의 없이 우호 지분을 확보하기 시작합니다.
2022년부터 LG화학, 모건스탠리, 한화, 현대차그룹 등과 사업협력을 하면서 우호지분을 늘렸고 이때 자신들의 우호지분 약 17%를 확보하면서 33.9%로 사실상 장씨 일가와 대등한 지분율을 갖게 된 겁니다. 장씨 일가 입장에서는 최씨 일가가 지분율을 계속해서 확보해서 고려아연을 완전히 먹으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이 올해 초부터 격화되기 시작됐는데 상반기까지만 해도 모든 흐름이 최씨 일가에게 유리한 대로 흘러갔고 장씨 일가는 완전히 코너에 몰리게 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경영권 분쟁은 한순간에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바로 사모펀드 MBK가 영풍의 장씨 일가와 손을 잡고 고려아연 주식 공개 매수에 나서게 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개 매수란 회사 주식을 공개적으로 사들인다는 의미입니다. 장외거래를 통해서 기간을 정해놓고 정해진 가격에 매수를 하겠다고 미리 공개하는 거죠. 이러한 공개 매수는 가격과 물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려아연에 투자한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해주는 사람에게 자신의 주식을 팔려고 하겠죠. 9월 13일에 발표한 MBK의 공개매수 신고서를 보면 9월 22일부터 10월 4일까지 주식을 지분으로 따졌을 때 최소 6.98%부터 최대 14.61%까지 주당 66만원에 매수를 하겠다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만약 공개매수 최소 지분 목표치인 6.98%가 미달하면 아예 지분을 매수하지 않는 조건으로 총 2조 원을 투입해서 공개매수에 쓸 계획이라 공시를 했죠. 만약 MBK의 공개매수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영풍과 MBK 연합의 지분이 최소 40%에서 47%까지 확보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사실상 압도적으로 지분을 확보하며 주주총회를 통해 최씨 일가를 몰아내고 영풍이 경영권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에 최윤범 회장은 MBK의 공개매수 마감일인 10월 4일에 맞춰 고려아연 공개매수 신고서를 제출했고 10월 23일까지 주당 83만원, 약 3조가량을 공개매수에 쓸 계획이라고 공시하게 됩니다. 쩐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다시 MBK도 빠르게 매수 가격을 83만원으로 상향 조정했고 최소 매입 조건이었던 6.98% 조항도 삭제하며 최소 기준 없이 응모하는 대로 다 사들이겠다며 최씨 일가의 공개매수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BK연합과 고려아연은 영풍정밀이라는 회사에 대해서도 공개매수를 한다고 밝혔는데 이 회사는 고려아연 주식을 무려 1.85% 가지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지분구조를 보면 양측이 약 70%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 약 8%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국민연금은 이 경영권 싸움에 참전하지 않겠다 밝혔으니 현재 시장에 있는 유통주식 물량을 합쳐도 23%가량도 안 된다는 의미겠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1%의 지분을 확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영풍정밀의 공개매수 가격을 주당 2만원에서 현재 3만원까지 가격을 상향 조정하며 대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개매수 공시가 나가기 전 영풍정밀의 주가는 9,370원이었지만 지금은 34,000원까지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일반 투자자들이 국장을 떠나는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상식선에서 돌아가지 않는 시장인 게 이번에도 증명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고려아연 측은 MBK를 기업 사냥꾼으로 규정하며 이번 공개 매수가 영풍이 기업 사냥꾼하고 결탁해서 일방적으로 벌이는 적대적이고 약탈적인 M&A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기업을 세계 1위 비철금속 기업으로 일궈낸 최씨 일가들은 억울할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영풍과 MBK 측은 적대적 M&A가 아니라 주장합니다. 우리는 고려아연의 1대 주주인 장영진 고문의 지분율을 추가적으로 확보하려는 거고, 오히려 2대 주주인 최씨 일가가 지분을 모아서 회사를 가져가려는 것 아니냐 비난하고 있죠. 그리고 최윤범 회장의 경영 능력이 심각하게 의심되니 능력 있는 경영진들을 임명하기 위해서 지분을 확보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풍의 입장은 사모펀드인 MBK에게 경영권을 주는 한이 있어도 최씨 일가가 경영권을 가져가게 두지는 않겠다는 의도가 확실해 보입니다. 그동안 고려아연의 최대 주주로 있으면서 고려아연을 영풍이 경영하지 않았던 건 75년간 이어진 공동 경영체제에서 최씨 일가를 경영 대리인으로 인정했기 때문인데, 지금 와서 고려아연의 주인이 되겠다는 이 상황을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이겠죠. 과연 어느 쪽이 장기화되고 있는 경영권 분쟁의 승리자가 될까요? 양측의 지분율은 시시각각 변할 것이고 공개매수 가격 또한 계속해서 오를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은 저렇게 돈이 많으면서 왜 자기들끼리 싸우나 싶겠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고려아연 주식과 영풍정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너무나 부러울 겁니다. 양측이 주주들에게 주식 팔라고 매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안타깝게도 그 주주에 속하지 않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